야, 유럽 같다. 오늘 하늘 왜 이렇게 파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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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건지 프라하를 가는 건지 두 개 다 가기로 돼 있긴 하거든?
다른 카드만 들고 왔네.
아, 카드 총량이 있구나. 아, 웃겨.
아, 이쁘다. 아닌가?
아, 지금 햇빛이 세긴 하구나.
<laughs>
왜 여덟 장이야?
왜 그래?
나 8장인데 하나 빼야 되는데. 뭐야, 다 보고선 하나 빼면 안 되지.
뭐야.
그 속이는 게.
속이는 게?
그치, 그치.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 날이 너무 좋네. 뭐? 아, 저게 그 성인가 봐. 아, 여기 시장 열렸네. 여기가 거긴가? 양배추 광장?
맞을 것 같은데?
그래. 뭐야, 브루노 왜 이렇게 예뻐?
그니까. 저게 양배추야? 그건 아닐 거 아니야.
몰라. 여긴 호텔인가 봐. 와, 여긴 호텔도 예쁘네.
아, 날씨 좋아서 너무 좋다.
어, 꿀, 꿀, 꿀. 몰랐는데 체코가 꿀이 유명하대. 어, 무슨 꿀이야, 근데 이거? 여기는 좀 다양한데?
네. 근데 여기 받을까?
종류가.
완전 한국 포도 같아.
와, 호두가 저렇게 커? 호두 뭐 호두. 원래 저렇게 큰가? 그래? 응. 와, 우리 동네도 이렇게 시장 열리면 좋겠다. 중학교 때도 배웠지.
1번이 뮤지엄이라면, 그러니까 좀 더 저쪽으로 가면 있는 거네.
가볼까?
그래.
카페 벤델도 있네.
응, 같이. 어, 그런가 봐. 크다.
어.
아직 안 예뻐. 응. 맨데라 비치.
아, 이렇게 생기셨구나. 아, 치실.
어?
어?
예리가 말한 알알 여기 있다. 알알, 작은 알알.
아, 맞네. 왜? 아. 아, 이 꽃이 이 꽃 아니야?
어? 아, 그렇네.
얘야?
맞네.
제 눈썰미 보셨어요?
어, 그렇네요.
오.
좀 눈썰미 있으시네요, 임진님.
고마워요, 예린님.
임진님 눈썰미 있으시네요.
저건 그러면은 열성 알랄이네.
그러네, 제가 열성이네. 아, 그래서 딱, 아, 딱은 아니구나.
와, 어떡해. 진짜 도시 같아.
응.
우회전이라는데? 어, 뭐야?
이거 봤어.
여기 저 브루노 왜 있지? 어디서 선물로 줬는데 악어를 본 적이 없어서 공룡인 줄 알았다 그랬나?
맞아.
아. 이거? 이거 조각을 했는데 돈을 안 준다 그래서 짜증나서 부셔버렸다는 조각물. 몰라.
그거랬어. 이거 만든 사람이 만든.
이게 마실 거.
근데 뭔가
그거, 뭐야, 이름 생각 안 나네. 우리 먹으려고 했던 거.
돈 뭐?
어, 그거 약간 점심 메뉴로만 나왔던 거여서 그런지 평소엔 안 파나 봐.
음,
메뉴에 없어.
카츠산도가 있네, 여기.
그니까.
아, 마젠맨 맛있겠다.
지금, 아, 지금 점심이
마제면이 있다고?
응,
아니어서 그런 거야?
어?
지금 점심이
마젠맨.
아니, 주말이어서 안 할 것 같아.
아니어서.
마제맨. 마제소바인가? 그럼 그게?
그러네.
근데 언니 그거, 언니 에피타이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메인이지 않았어?
메인이야.
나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 나 이거 처음 봐. 약간 그 빨간색이.
나도 그래. 나도 처음 봐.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너는 그냥,
와, 맛있겠다. 설거지가 필요 없겠구만. 음. 야, 유럽 같다.
우리 유럽에 있어.
아,
<laughs> 그동안 몰랐지만,
그래? 우리 유럽에 있어? 이상하다.
그동안 잊고 살았지만 유럽에 있는 거야. 아, 근데 머리카락.
아니, 어쩜 여행 날짜를 어쩜 이렇게 잘 잡았대? 누가 잡았어, 정말.
우리가 잡았잖아.
내가?
내가 잡았잖아요.
아닌데?
무슨 소리야.
아닌데?
했어. 이거 끄면 되겠지? 저기 꼭대기에 예수님 달린.
저 위에. 응.
이 카페가 이쪽이야?
음, 하지 않을까요?
그치. 디노비가 뭐지? 디노비가 뭐야?
노비가 뭐예요?
그거 호박 같은데?
음, 이건 라임이겠지?
응.
이게 무슨 라임인데 산딸기가 올라가 있고.
마카롱은 무슨 맛이야?
그니까.
티라미수. 타르트도 맛있겠다.
응. 토마토 너무 쬐만해.
그니까.
난 치즈케이크 먹어야지. 이것도 주문하는 건 맞나?
아, 근데 확실히 플랫 화이트가 이게 색깔이 진하네.
응.
아, 라떼 먹을걸.
왜?
아, 근데 저거 맛있겠다, 펌킨.
응.
맛있겠다. 짠. <laughs> 짠. 뭘 먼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대박.
레몬?
이거? 이거?
그래?
뭐가 더 맛이 진한데?
얘가 좀 더, 얘가 진하잖아?
얘가 진해서 나는.
그래, 얘가 진했어?
그러니까 언니는 얘를 먼저 먹었던 거 아니야?
근데 둘 다 비슷해. 어어어.
난 얘 안 진하다 생각했는데.
근데 둘 다 안 진해.
어때? 봐봐. 나 좀 프로페셔널해 보여?
그냥 먹는 사람 같은데?
맞아, 그냥 먹는 사람이야.
<laughs>
응? 맛있는데?
응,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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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커피를 먹어봐야 돼, 커피를. 커피는 원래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다고.
너 빼고 다 먹었어.
응, 우리 다 먹었는데?
응,
근데 안 먹었어, 아직도?
미안.
그니까.
음. 어, 뭐야, 여기 커피 맛있다. 아, 맞아, 저거야.
뭐가?
그 시계.
아, 맞네?
응.
아, 맞네?
여기 되게 예쁘다. 되게 도시 같다.
자, 조심. 와, 여기 되게 도시다. 시계가 돌아간다고?
저 위에 돌아가잖아.
어, 그러네. 근데 저 위에 비둘기 앉아있는 거야, 지금?
그니까. <laughs> 비둘기도 같이 돌아가고 있어.
<laughs> 막 시계가 돌아가는데 막 저기 <laughs> 비둘기가 앉아있는 거야? 저 비둘기는 뭐야?
저 동상이야?
그럴 리가.
아니, 저 비둘기 저러고 앉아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오,
어?
잠깐 좀 소화시키고.
아, 오랜만에 등산 좀 해볼까?
그래.
갑자기 거기 생각난다.
어디?
그 프라하에서 그 위에 거기
그러니까 거기
아, 프라하성?
있잖아.
거의 똑같아.
프라하성 말고,
프라하성 말고?
타워.
어,
타워? 아, 나 거기 안 가봤어.
거기 올라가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아,
저번에 우리
근데 여기 낮에 왔어도 예쁘겠다.
응.
들어가 볼까나?
어, 넓은 거 같아.
그러게. 아, 그래?
위에도 있는 거 같고.
아, 그래. 저기 십자가가 있는데?
흑맥이, 여기 흑맥이 지금 이거 우스탕카로바 말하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흑맥?
그치?
그러면은 흘라딘카? 응? 근데 스트립 되게 풍성하네. 감사합니다.
너네 칼도 필요하지?
아, 우리가 가져갈게. Thank you염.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이거 봐. 어때? 브이로그 같아?
아, 이거에 가렸다. 이거 아닌데? 저거 뭐야?
레몬. 진짜 어쩜 슈니첼도 우리 동네 슈니첼보다 더 맛있냐?
프라데츠 모찌리야.
근데 난 우리 동네 좋아.
아, 우리 동네는 좋아. 그냥
음식하고 카페가 너무 별로인 거야.
그지? 맛있다.
어, 맥주 사탕 같아.
근데 진짜 체코 오면은 반반 맥주 먹어야 돼.
빨리 그 태민이 꺼내야지.
아, 맞네.
아, 맞지, 맞지. 꺼내주세요.
어디 있는데요?
한 번도 못 먹을 생각은 안 했는데.
그니까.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먹으려고 했던 그 시간대에 너무 추웠어.
그건 맞아.
그러니까 하필 추워가지고 왜 내가 목도리를 매게 하고 왜 하필 올라가는 길에 더워가지고 내가 목도리를 풀게 만드냐고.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날씨 탓이야.
맞아, 맞아.
이건 진짜 날씨 탓이야. 아, 진짜 너무 속상해. 그러니까 안 본 우리 잘못이지 뭐.
43분 delay예요.
자, 내가 저 멀리서 보고 저거 설마 delay야? 진짜 delay야? 어떻게 40분이 delay가 되지?
내 말이.
아, 근데 그러면은 파라도비체에서
그러니까 나 그게 지금 그것도 어떻게 될지가.
그니까 그거는 또 그거랑 다르거든.
그니까
여기 마트 있다.
마트 있어?
그 편의점.
아, 그래? 근데 그 와중에 여기 좀 예쁘다. 그래, 원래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라 그랬어.
맞아.
긍정적인 마인드가 긍정적인 삶의 원동력을 주잖아? 이게 말의 문법이 맞나?
몰라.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하겠어.
그래. 간다, 간다, 간다.
올라가는 게 없나?
아, 여기 엘베구나. 뭐 탈 수 있나?
뭐 재빠르게 하면 될 수도 있긴 한데.
진짜 바로 급하게 내려서. 집 가자리.
가자.
Good.
아, 그럼 우리 진짜 못한 거야?
와, 진짜. 그런 거지. 아니면 원래는 우리는 도착했다는데 저 기차 타고 도착을 했었는데 기차가 제 시간에 도착을.
우리가 17번.